기다릴 정도로 연기하죠.
여동생 둘.
라고 작정이라도 한 것 같아. 절대 네버.
자, 하지만 내가 시험을 보면서 느껴지는 게 있어. 아, 이 부분에서 교수님이 집중을 안 하네? 아, 이 부분에서 교수님이 뭘 적으시네? 이게 다 느껴지거든? 끝나고 나오자마자 그거 메모장에 적어. 그 부분이 니네가 부족하다는 부분이야. 어, 교수님들은 정확해. 관심 없으면 뭐 적으시고 어떤 부분에서 교수님들이 집중을 안 하셨는지 나오자마자 메모장에 적어. 기억은 기록을 하는 순간 장기 기억이 돼. 기록을 하는 순간 내 머릿속에 남아서 아, 이걸 바꿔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. 근데 이걸 기록하지 않잖아? 시험장 나오고 학원에 온 순간 그냥 다 까먹어. 그냥 잘 본 것 같아요. 이걸로 끝이야. 그럼 너희는 발전이 있을 수가 없어. 항상 모든 시험 이렇게 기록하려고 하십시오. 알겠습니까? 저 자리에 내가 문 앞에서 이제 앞에가 나갈 때 이 종이 울릴 거 아니야. 문이 활짝 열리면 내가 들어가게 되겠지. 그때 내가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? 그 문 앞에서. 내가 짱이다. 어, 내가 이 타임에서 연기 제일 잘한다. 내가 제일 멋있다. 내가 연기 제일 잘 배웠다. 나는 하정우보다, 나는 김고은보다 연기 더 잘한다. 라는 마음으로 서 있으세요. 당연히 떨리겠지. 근데 호흡 한번 풀고 어깨 한번 돌리고 명치가 항상 하늘을 향해 있어야 돼. 밝고 당당하게 인사하세요. 칠 번입니다. 아니고 칠 번입니다. 십 몇 번입니다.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교수님이 나한테 어떤 코멘트를 주던 그게 비판이 될 수도 있어. 아, 좀 아쉽다. 기본기 아쉽다. 충분히 그럴 수 있어. 절대 그거 할 때 표정 이렇게 되지 말고 웃으면서 네, 네 하고 네, 고쳐보겠습니다 하고 나와라. 특강 듣느라 너무 고생했다. 박수! 내가 오늘 느껴지는 건 야, 니네 연기 진짜 많이 늘었다. 다. 이 대회가 있어서 그런가 열심히 준비를 했구나라는 게 느껴져. 누구 하나 다 빠질 거 없이 저번 독백 모의평가 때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. 여러분들은 최고의 선생님들께 좋은 작품들을 받으셨으니 분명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. 그러니 실수하지 말고 잘하고 오세요. 네. 떨리십니까? 네. <laughs> 다들 잘 보고 오시고 좋은 결과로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